안녕하세요. 재무 멘토 김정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요, 월배당 이티에프의 매월 분배금을 계산해서 연율화해서 보여드렸던 영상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영상의 댓글에서 매월 배당을 받기는 했는데 배당을 받고 난 다음에 기준가가 조정이 됐다. 그래서 이게 내가 낸 원금에서 빼서 주는 건 아닌지에 대한 이제 걱정이 꽤 많으셨습니다. 살짝 분노도 하셨던 것 같은데요. 자, 왜 분배락일에 기준가를 조정하는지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이해를 하시면요, 분노가 누그러지실 겁니다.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부터 누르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미국 삼십 년 국채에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첫 번째 방법은 미국 삼십 년 국채 가격에 연동해서 수익을 내주는 이티에프를 사는 방법이 있고요. 자, 두 번째 방법은 미국 삼십 년 국채를 갖고 있으면서 콜을 매도해서 받은 프리미엄으로 우리한테 배당을 해주는 이티에프를 사서 월배당을 받는 방법이 있어요. 자, 여기 주황색은요, 채권 가격에 연동해서 수익을 주는 이티에프예요. 미국 삼십 년 국채 액티브 상품이고요. 자, 여기 파란색은 이게 이제 covered call 상품이거든요. 월배당 상품이에요. 여기 제가 이제 예시를 든 거는 코덱스 미국 삼십 년 국채 타겟 covered call 상품을 가져왔는데요. 자, 이 상품은 우리가 채권 가격에도 연동해서 수익이 왔다 갔다 하고 플러스로 콜을 매도하고 받은 그 프리미엄도 같이 포함해서 기준가가 왔다 갔다 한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이렇게 기준가 변동이 있는 거고요. 자, 콜을 매도해서 받은 프리미엄은 주로 플러스로 작용을 하겠죠. 자, 그런데 채권 가격은 등락이 좀 있잖아요. 출렁거려요. 그래서 이제 기준가가 이 채권 가격에 의해서 이렇게 뭐 많아질 때도 있고, 예, 줄어들 때도 있고 하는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랍니다. 자, 그러면 이 삼성 코덱스 미국 삼십 년 국채 타겟 covered call 상품 같은 경우에는요, 이름에서 플러스 십이 퍼센트가 빠지긴 했지만 매월 일 퍼센트의 배당을 목표로 하는 월배당 상품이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매월 지금 배당을 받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칠월에는 주당 백삼 원, 이제 팔월하고 구월에도 주당 백칠 원씩 우리가 배당을 받았죠. 그런데 여기 보면은요, 이렇게 배당을 받으면서 기준가가 조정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요 날이 구월 이십칠일이 바로 배당락일이고요. 보통 배당락일에 기준가 조정을 하고 기준가를 하락시켜요. 이 부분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월배당을 하는 상품이 매월 십오일을 기준으로 배당을 하는 상품이 있고 매월 삼십일을 기준으로 배당하는 상품이 있는데, 지금 제가 예를 들어드린 코덱스 미국 삼십 년 국채 타겟 프리미엄 상품 같은 경우는 예, 삼십 일을 기준으로 월배당을 하는 상품이에요. 자, 여기서 이 삼십 일은 뭐냐면 우리가 왜 학교 다닐 때 운동장에서 체조할 때 기준하면은 기준하고 양쪽으로 이렇게 펼쳐지잖아요.
그 기준하고 동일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삼십 일을 기준으로요. 삼십 일의 전 영업일이 바로 분배락일이 되고요. 그 분배락일의 기준 가격이 조정이 되는 거예요. D 플러스 이 영업일이 분배금을 지급받는 날짜가 되는 거랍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ETF 가격 차트를 보면은요. 자, 이런 식으로 분배락이 이제 적용이 됐다라고 이렇게 표시가 나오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퍼센트의 배당을 하다 보니까 이제 분배락 구십구 퍼센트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서 나오게 되는 거랍니다. 자, 만약에 분배락일에 이 기준가 조정이 없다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할까요? 구월 달을 예를 한번 들어드리면은요. 구월 삼십일이 기준이 되는 날이네요. 우리 기준하는 그날인 거죠. 자, 기준이 돼서 디 마이너스 일일이 분배락일이 되는 거고 또 디 마이너스 이일이 분배금 공시일이 됩니다. 운용사에서 열심히 운용을 해서 기준가가 이제 이렇게 잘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제 분배금 공시일에 기준가가 만 원이라고 가정을 한번 하고요. 이날 우리는 백 원 분배를 할 거야 라고 공시를 했다고 해볼게요. 자, 그럼 이제 철수가 보고 있다가 구월 이십육일에 매수를 한 거죠. 왜냐면 분배락일 전일에 매수를 해야 분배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구월 이십육일까지 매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시월 사일에 분배금을 지급을 받게 된 거죠. 백 원을 받았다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기준가 조정이 없다면요. 기준가가 뭐 이때도 계속 올라가지고 예를 들어서 얘 만 십 원이 됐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분배금 백 원 받고요. 이 ETF 팔면은 만 십 원 받잖아요. 자, 그러면 일 퍼센트를 그냥 챙겨버리게 되는 겁니다. 뭐 같나요? 먹튀 같지 않나요? 그럼 누구나 이 분배금 받기 위해서 이 배당락일 전일까지 이티에프를 사서 분배금을 받고 다 팔겠죠. 자, 이거는 불합리하잖아요. 자, 그래서 운용사에서는요, 이처럼 분배락일에 기준가를 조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러한 기준가 조정이 있어야지 이 분배금만 받고 팔아버리는 그런 사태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이고요. 자, 이게 있어야지 기존에 투자하신 분들을 보호를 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다고 이게 원금을 뺏어 주는 거는 아니고요. 내가 이티에프를 일찍 샀다면 그 이티에프를 일찍 사서 이제 매일매일 나오는 그 수익이 이미 더해져서 기준가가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내가 배당을 받고 그만큼이 조정된 거기 때문에 이제 원금에서 뺏어 주는 거는 아니고, 뭐 물론 국채 가격이 떨어져 가지고 그 원금이 손해나 있는 상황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합리적으로 운용이 되고 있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조금 분노가 풀리셨나요? 예, 제가 그냥 재밌으라고 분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기준가가 조정된 점은요, 충분히 오해를 하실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오늘 제 영상을 통해서 오해를 풀으시고요. 또 오히려 이 이티에프를 매입한 투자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기준가 조정은 필수다라는 점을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